여러분, 혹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이 흔한 격언이 가진 숨겨진 진실, 즉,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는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심지어 해리포터의 조앤 롤링까지 우리 모두가 아는 성공한 사람들은 예외 없이 숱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중요한 건 실패 그 자체가 아니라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무엇을 배우느냐입니다. 카이스트에는 실패연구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실패 사례를 분석하고 공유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를 만들고자 노력하는 곳이죠. 삼엠의 포스트잇은 어쩌면 실패작으로 끝날 뻔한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꾼 대표적인 예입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도전 정신을 잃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성공이라는 종착역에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에 갇히지 말고 변화를 두려워 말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닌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